Four, three, two, one.
네, 맹이님 거 사제님 거 뺄 준비하시고 조금 더 공대에서 벗어나 주세요. 그 데미지가 많이 들어왔어요 이번에. 잘 빠져주셔야 공대 데미지 저, 적습니다. 죄송, 죄송합니다. 묶업 죽기레이님한테 주세요. 사라졌고
Five, four,
약간 이쪽 아니면은
two, one.
맞아요 이쪽. 오케이. 관문 준비하시고 관문 없어지니까 좀 불편했네요. 오케이. 죽기레이님 거기 쓸 수 있게 자리 잡을게요. 거기서 안 움직이시면은 중첩 지울 수 있어요. 고대왕. 네, 도발 가져가시고 죽기레이님한테 그레이스 섹서님이 희소 넣어주시고 그 다음 지라쿠님 제집, 그 다음 여기가 도시선님 평온. 질풍열 옵니다. 이때 힐러도 조금 피해야 돼요. 이때는 좀 진영이 가까우니까. 사라졌죠.
Four, three, two,
저희 엉덩이 쪽으로 할 거예요. 저희 별기둥 보시고 해골 찍으신 분 보시고 맞아요. 해골 찍으신 분 맞아요. 그쪽. 아, 살았다. 다행히. 이때는 관문 못 쓰고 사라지니까 어차피 불바닥 조심하시고 최대한 특임조만 이제 잘하면 될 것 같아요. 특임조도 잘 되고 있으니까 이때 양꾸님들이 눈속 쏟고 죽기님한테 몰아주세요. 도정님은 특임 하는 분 빼고 다른 분이. 네, 악사님 다, 다 쓰셨나? 그럼 제 거 다 쓸게요.
최대한 암살자는 무딜로 잡을 수 있게끔 자리 잡아주시고, 보스 엉덩이 쪽에 있는 거 있어요. 근딜분들 보스 엉덩이 쪽에 있는 거. 아, 이번에 좀 안 됐네요. 예스더님이 죽기레님 그냥 묶업 지금 줘버리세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도시서빙가요님 지금 묶업 죽기레이 잘 올리셨고, 평은 조금 빨랐다. 섹선 아니다. 불 떨어지는 거 조심. 여기 예, 지금 약간 바닥 깔린 쪽일 수도 있고.
Two.
오케이. 아씨, 거의 아닌 것 같은데. 무적 살렸고, 어떻게 살렸고, 관문 잘 타시고. 제가 약간 옆으로 틀게요. 옆구리 조심하시고 꼬리 조심하세요. 근데분들은. 오케이. 여기서 벌릴게요. 죽기님은 저 옆으로 오셔가지고, 아, 오케이 오케이, 확인 확인. 다리 줬어 다리 줬어. 오셔가지고 옆에 서시고, 저 생선 먹었고, 네, 지라쿠님 제집 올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도시선이 피 까지면 평온 좀 멀리 빠져주세요. 그래야 힐러 안 박습니다. 예스더님 썬더소한테 아니다. 됐다 됐다. 아, 감사합니다. 사라집니다 사라집니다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제발. 맞아요. 약간 해골 보세요. 해골 해골 징표 잘 피하고 있어요. 해골 징표 대상자님 힐 좀 해주시고, 이때는 좀 뛰어가야죠. 제 다리 아꼈습니다. 사이 phase 바닥, 바닥 피해주세요. 이때 주...
저 바깥쪽이 좀 안 됐는데? 왜 이쪽이 하나도 안 돼 있지? 이번에 그 악사님 쪽이 약간 바깥에 걸 좀 제 쪽으로 많이 신경 써주신다고 안 하셨나봐요. 앞쪽에 있는 거 먼저 지웁시다. 못할 건 아니에요. 탱커 약간 반대쪽으로 잡을게요. 죽기는 저 보이시죠? 오케이. 이때 쿨기 최대한 터세요. 도발하시고. 뭐지? 어, 죽기보다 <laughs> 적게 받는구나. 크레미리님 재집결 올려주시고요. 예서님 평온 준비. 예서님 썬더스 묶업. 바닥 피할 준비. 바닥 먼저 피하세요. 피 한 번 더 까집니다. 바닥 바닥 사라졌고. 약간 근딜 쪽일 가능성이 높아요. 쳐다본 쪽이.
Four, three, two, one.
오케이, 해골 보시고. 제발 이쪽이어라. 이쪽 같아요. 좋아요. 생존만 하면 광폭 보든 이때 도착하든 관문 열어주시고 잡을 것 같아요. 터지는 거 보고 바닥 떨어지는 것까지 보고. 지라쿤 그냥 제 집 지금 올려주세요. 지금 힐이 딸려서. 죽기는 다리 드릴 테니까 제 옆에 잘 서시고. 됐고. 썬더소한테 묶업 좀. 살았고 도발해주시고. 오케이. 죄송. 얘보다 스키드라가 더 쉬우니까 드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. 예, 쫄밀러 가보죠. 스키드라 먼저 갈게요. 스키드라. 오른쪽 오른쪽. 네, 그쪽 아니에요. 네, 장실 먼저 다녀오세요.
그러면은 쉬는 시간을 조금 먼저 가질게요. 그 뭐냐, 지금 말 갔다 오시는 분들 뭐 정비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쉬는 시간 갖고 스킬을 할게요. 다들 담배 한 대 피시고. 루모 여기까지 올려나? 루모 앞에 것만 잡고 그럼 쉬, 쉬죠. 쉬었다 할게요. 약간 다음 쉬는 시간이 없죠. 이번에 쉬는 시간 이후로 잡고 말 가는 거 불허하겠습니다. 이번 쉬는 시간 때 전부 다 정비하고 오세요. 길게 드릴게요. 이거 하고 한땀 더 하고 심하해요.